사랑해, 사랑해. 안녕하. 자, 여러분. 티켓이 왔어요. 콘서트 티켓이 왔어요. 저 오늘 출근하려고 나가는데 그 집배원 분이랑 딱 마주친 거예요. 그래서 오늘 티켓이 왔습니다. 저 이거 처음, 처음, 처음이에요. 너무 설렌다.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네. 네, 이렇게 왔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티켓 너무 좋아요. 음, 좋아요. 짜릿해, 짜릿해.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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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파스텔에서 마지막, 제가 인터넷으로 주문한 마지막 페더썬이 왔어요. 아마 이걸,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페더썬을 올리지 않을 것 같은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장담은 안 할게요. 근데 지금 이 안에 다섯 개가 들어있다고? 이게 너무 그렇네. 일단 깎고요. 아, 기스난 거 아니지? 기스난 거 아니지? 아니, 아니. 따라라라. 자, 또 까볼게요. 지금 쥐포 먹고 있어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약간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거 시킬 때 요청사항에 누구누구 최애예요! 막 이렇게 적지 않아요? 좀 적어가지고 그걸 들어주셨을라나? 일곱 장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저 이 뒤에 좀 봐요. 조면이야. 오, 너무 좋아. 하나, 둘, 셋. 최애야! 어머, 어머, 최애야. 어머, 최애야. 어머, 어머, 논이야. 어머, 어머, 논이야. 어, 졸렸니, 너? 왜 이렇게 잠아? 하나, 둘, 셋. 최차가 이렇게 나온다고? 와, 내 소원을 들어주셨어. 어머, 어머. 하나, 둘, 셋. 저 거짓말 안 하고 여기까지 안 겹쳐요. 보여드릴까요? 와, 미쳤나봐. 파스텔. 파스텔 사장님, 복 받으세요. 와, 진짜 나 안 겹쳐. 미쳤어. 자, 가보자고. 하나, 둘, 셋. 안 겹쳐. 안 겹쳐요. 안 겹친다고요. 세상에. 하나, 둘, 셋. 민규야! 겹쳐도 돼. 민규야. 민규는 유죄니까. 하나, 둘, 셋. 두 명 빼고 하나도 안 겹쳤어. 어떡하면 좋아? 진짜 어떡하면 좋아? 어떡, 어떡하면 좋아? 파스테씨? 저 파스테씨. 아, 이러면 곤란하다고. 아, 진짜 곤란하다고. 미쳤나봐요. 아니, 여러분? 보이나요? 저의 최차. 저의 최차차. 최차!
아니, 보이시냐고요? 아, 우리 애들 너무 예쁘다고요. 미쳤다고요. 진짜 럭드는 파스텔 짱이다. 미쳤다. 와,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아, 뭐부터 까지? 제일 기대심이 없는 것부터 깔까요? 컨트롤. 가보자, 가보자. 홍석? 음, 가보자. 약속터. 하나, 둘, 셋. 민구, 민구. 하나, 둘, 셋. 진짜 너무 예뻐. 솔직히 저 컨트롤 앨범 맨 처음에는 어, 너무 적, 적 이렇게 한데 가면 갈수록 잘생김. 진짜 미쳤어. 너무 잘생김. 음, 지구 맛있다. 음? 하나, 둘, 셋. 음, 이 호시는 정말 단골 손님이에요. <laughs> 우리 호시가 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드보를 했는데도. 어머나 세상에, 호랑이 네 마리. <laughs> 하나, 둘, 셋. 나 이 원우 없어. 우와. 원우 드볼했나? 저 원우 드볼했다. 와. 역시 저는 호시랑 원우가 진짜 잘 나와요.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하나, 둘, 셋. 이게 정한이 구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저 어제 나왔을 때 이거 진짜 환장했거든요. 와, 더 환장할 것 같아. 하나, 둘, 셋. <gasps> 에스쿱스, 에스쿱스. 나 이거 내장이네. 아, 괜찮아. 예쁘잖아. 예쁘잖아. 저 중복이 세상인데도 좋은 이유. 왜냐면 우리 애들은 잘생겼으니까요. 드디어 원우, 드볼. 하, 씨, 너무 행복해. 이거지. 앨범깡은 이런 맛이에요, 여러분. 저 말했죠? 저희 애들은 잘생겨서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너무 잘생겼어. 오 번 가볼까요? 오도방구. 무아해만 다섯 번만 아니면 돼. 오도방구. 와, 어떻게 특전, 와, 특전이래. 잠깐만. 럭드 어떻게 최차가 다 나오냐? 아니다. 저번에 디노 나왔으니까 최차산 다 나온 거네. 음, 이거 맛있다. 약간 이 노래랑 이 오 번 앨범이랑 잘 어울려. 바로 뜯어버려야지.
아니, 회사의 실수가 많았잖아요, 이번에. 그래서 이거 깔 때마다 자꾸 개수 확인하게 돼. 아. 하나, 둘, 셋. 호시. 호시. It's 호시. 호시는 진짜 비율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진짜 비율이 미쳤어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저 이 정한 처음 나와요. 아니, 오늘 정한이, 새로운 정한이 많이 나오네? 너무 좋은데? 나 이제 가. 하나, 둘, 셋. 나 이 디노 없어. 나 디노가 없어, 아예. 와. 와. 하나, 둘, 셋. 어머, 미쳤나봐요. 어머, 오늘 진짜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하나, 둘, 셋. 승관이? 나 이거 있던 것 같기는 해. 어, 있, 있어, 있어, 있어. 하나, 둘, 셋. 나 이도겸이 없는 것 같은데? 없어. 와. 아, 이거지. 아, 짜릿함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와. 우와. 와, 나 녹아 내릴 것 같아. 나 오늘 진짜 피곤했어, 사실. 오늘 일이 많았어, 얘들아. 너네들도 물론 바빴겠지만, 나도 바빴어. 진짜 고맙다. 음, 섀도우? 음. 야! 제가 앨범깡을 진짜 많이 했잖아요. 특히 페더썬을. 다른 앨범은 제가 아타카랑 어머니밖에 없어요. 다른 것도 이제 슬슬 모아야 돼서 페더썬을 마무리를 슬슬 이제 해야 하는 시기인 것 같아. 음. 전 섀도우는 음... 섀도우가 생각보다 중복이 없었나 내가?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냐? 음, 음! 이거는 너무 좋은데 근데 이게 너무 많아. 다른 애들도 왔으면 좋겠어. 응. 든든든든든. 하나, 둘, 셋. 호시. 진짜 호시 몇 번째야? <laughs> 이게 좀 약간 궁금해. 이 엽서 제가 기억이 많거든요. 한 세네 개 될걸? 하나, 둘, 셋. <gasps> 그래, 이렇게 많이 왔어, 내가. 근데 이게 기억이 나. 너네 둘은 형제인 거 알아, 나도. 너네 너무 귀엽고 잘생겼고 사랑한다고. 내가 사랑한다고 항상 말하는데 너네들은 모를 거잖아. 그러니까 사랑해. 우리 애들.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있잖아. 나 이거 세 개잖아, 디노야. 아, 디노야. 하나, 둘, 셋. 어, 나 이거 없었던 것 같아.
오! 드볼했다. 어? 정한이 드볼했어? 헐! 나 정한이 드볼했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둘, 셋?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도겸이 귀. 이거 고양이 귀 너무 귀여워. 도겸이가 요새 좀 고양이가 되고 싶나 봐요. <laughs> 하나, 둘, 셋. <gasps> 나 이거 있던 것 같은데? 있어. 있어도 좋아. 왜냐고? 최애니까. 진짜 최애. 최애랑 삼이가 왔어요. 중복이어도 좋은 이유? 최애랑 삼이가 왔고 정한이를 드볼했기 때문이죠. 나는 진짜 포카운이 돌아있는 것 같아. 포카운이 돌아있어? 어떻게 된 거지, 그건? 아, 뭐, 뭐 좋다는 소리예요. 응. 햇수 먼저 뜯겠습니다. 왜냐면 내가 레이 버전을 좀 사랑하거든요. 아, 주, 준이 이거 노란색 이것만 안 나오면 돼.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어. 다른 준이가 나오면 좋겠어. 요새 준이가 자꾸 저를 꼬시더라고요. 넘어가 주지. 내가 앨범깡을 오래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기대를 하면 안 돼. 많이 사서, 아, 중복이 나왔다? 많이 산 내 잘못. 갈망이 안 나왔다? 적게 산 내 잘못. 음, 승관이 노래 나오네? 그럼 승관이가 나오면 좋겠다. 엽서부터 보자. 하나, 둘, 셋. 민규. 하나, 둘, 셋. 정말 자주 나오는 둘. 제 썸네일에도 있잖아요. 정말 자주 나오는 둘이에요. 싫, 싫냐고요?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엽서가 많으면 좋은 이유. 넘겨가면서 최애를 크게 볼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하나가 망가져도 계속 볼 수 있다. 그거 너무 좋지. 하나, 둘, 셋. 어머, 이거 너무 귀여워. 어떻게 머리에서 이걸 기를 생각을 했어? 민구야? 엽서랑 포카랑 세트네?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하나, 둘, 셋. 우리 디노? 우리 디노? 어머, 우리 디노? 하나, 둘, 셋. 저 이 도겸 처음 나와요. 나침반 도겸이. 어머, 뭐야? 하나, 둘, 셋. 제가 이 돋보기 한 소리 진짜 원했어요. 제가 이렇게 티를 낸 적이 없었는데. 와, 나 오늘 진짜 미쳤다. 아니, 내가 진짜 천천히가 좀 잘 나와. 나도 이게 신기하거든? 제가 진짜 원래 뽑기 운이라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 아니, 아니. 아, 아, 짜릿해. 아, 짜릿해. 여러분. 아, 나 진짜 기절. 아, 너무 좋아, 기절.
여러분, 마지막 앨범이에요. 아쉽죠? 더 살까요? <laughs> 그래. 이퓨린미가 이렇게 나오고 마지막 앨범이 나와. 올라는 거지. 진짜 우리 애들 세븐틴, 세븐틴까지 했었으면 좋겠다. 그때까지 덕질할 자신 진짜 오만 배 있는데. 전 진짜 세븐틴 아니면 덕질 안 했어요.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아요? 길 거야. 뭐야? 포카 없어? 이렇게 회사의 실수? 뭐 이번 앨범은 회사의 실수로 시작해서 회사의 실수로 끝나는 거야? 아니네. 미안. 레이에서 레이에서는 음, 이 도겸이만 안 오면 돼요. <laughs> 이 도겸이가 좀 많아요. 많고 어, 이 우지만 안 오면 돼요. 다른 우지만 오면 좋겠어요. 원우는 제가 드보를 했어요. 정한이가 없다. 정한이가 오면 좋겠다. 하나, 둘, 셋. 와, 이렇게 정한이가 온다고? <laughs> 뭐 나 오늘 뭐 소원 들어주는 날이야? 하나, 둘, 셋. <gasps> 제가 이 폭, 이 엽서 사랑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거 되게 준이 아역 배우 때 생각나서. 어머, 어머. 정한아. 아유, 정한아. 아, 날 꼬시면 곤란해. 나 너네가 꼬시면 넘어간단 말이야. 왜 얘만 그거지? 왜 얘만 더 진하지? 나중에 봐야겠다. 하나, 둘, 셋. 우리 디노, 우리 디노, 우리 디노, 우리 디노. 하나, 둘, 셋. 우리 에이세시, 에이세시, 에이세시. 우리, 우리 에이세시, 에이세시. 아, 제발. 중복 파티는 더 이상 안 돼. 하나, 둘, 셋. 한솔이. 다른 한솔이가 오면 좋겠건만. 최애가, 최애가 온 게 어디야. 이렇게 한솔이 삼복. 하나, 둘, 셋. 슈아, 슈아. 우리 슈아, 우리 슈아. 아, 스트레스 받아. 레이만 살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레이가 너무 포카 뽑기가 어렵다. 이건 나도 어려워. 이건 최 나온 게 아니야. 최랑 삼이가 나왔어. 아, 난 행복해, 진짜. 난 이, 이 정도면 진짜 만족이야. 난 좋다고 생각해.
최, 차, 삼. 진짜 나는 앨범깡에 뭐가 있어. 알죠? 여러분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준이가 없네. 준이. 아, 준이, 준이만 있으면 되는데. 제가 앨범을 더 이상 안 사는 이유. 엽서책을 다 채웠어요. 이게 그냥 페더썬 엽서책으로 쓰고 있거든요. 보이나? 어. 이렇게. 그러니까 물론 중복도 있어요. 근데 드벌한 게 많고, 그리고 엽서까지 바꿔야 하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가지고, 어, 훨씬 많기는 해요. <laughs> 이것도 뭐 엽서 해, 하시는 분 있으면은 생각을 해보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해놔가지고, 호시가 많아 내가. 아, 근데 난 많아 좋은데. 아, 교환하기 싫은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놔서 뭔가 조금, 어, 더 사면은 너무 그걸 것 같고, 페더썬은 이쯤에서 마무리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면은 끝. 여러분, 자, 중복이 <clears throat> 진짜 많아요. 중복을 넘어서 사복이야, 얘는. 이거 하나 지금 겹쳐놨거든요. 좀 이거 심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교환을 제가 올릴까 아니면 그냥 찾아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만약에 올리게 되면은 제가 링크를 더보기에 달겠습니다. 아마 중복은 둘 것 같고 일단 사복, 삼복인 애들부터 일단 올릴 거예요. 음, 좀 많이 올리, 올려야겠다.